다음 날 창일 씨가 또 은밀한 외출에 나섰습니다. 그런데 그 뒤를 아들 재경 씨가 쫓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누굴 만나는 건지 알아보기 위해 미행을 하고 있었던 건데요. 그때 뭔가를 목격하고 다급히 몸을 숨기는 재경 씨. 아, 창일 씨 오늘도 선미 씨를 만나러 나왔군요.
아니, 저 여자는 또 뭐야? 아니, 대체 뭐 하면서 다니시는 거야, 진짜.
재경 씨가 아버지의 은밀한 만남을 제지하려던 그때
야, 재현아. 아니, 잠깐만. 아니, 야, 너도 아버지 미행한 거야?
오빠 가지 마. 안 돼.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내가 집에 가서 다 설명할게.
야, 아니, 뭐야, 이거? 야, 잠깐만. 저.
재현 씨 왜 이런 거죠? 아버지의 비밀에 대해 뭔가 알고 있는 겁니까?
오빠 그게 아니라 내가 다 설명할게.
너 지금 이게 말이 돼? 말이 되냐고! 아버지, 뭐라 말 좀 해보세요, 좀!
오빠 진정 좀 해.
야, 너 어떻게 그런 여자를 아버지한테 소개를 해? 네 친구 미친 거 아니야?
나는 아빠한테 뭐라도 해드리고 싶어서 그런 거지.
놀랍게도 창일 씨와 호텔을 드나드는 여성은 딸 재은이의 친구였습니다.
내가 좋아서 했다.
여보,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으세요?
안 돼요, 아버지. 그 여자 다시 만나지 마세요.
넌 내가 빨리 죽었으면 좋겠지.
예?
나 없는 사이에 유산 얘기라는 것들이.
아니, 갑자기 여기서 유산 얘기가 왜 나와요? 아버지, 그 여자 아버지한테 아무런 도움이 안 돼요.
됐어! 너희들 내 유산 받고 싶으면은 내 일에 상관하지 마라!
아니, 아버지.
유산까지 들먹이며 강경한 태도를 보이는 창일 씨. 아무래도 딸의 친구에게 단단히 빠진 모양입니다. 그런데 왜 재은 씨는 말기 암 환자인 아버지에게 자신의 친구를 소개한 걸까요? 한 달 후 창일 씨 안색이 안 좋아 보입니다. 그새 건강이 악화된 모양인데요.
여보, 여행 꼭 가셔야 되겠죠? 무리하지 마세요. 응?
알았다니까.
아니, 이 상태로 무슨 여행을 간다는 거예요? 그때 창일 씨의 집 앞으로 승용차 한 대가 들어섭니다.
안녕하세요.
아, 창일 씨 여행을 간다더니 딸 친구와 함께 가는 거였습니까? 갈수록 이해할 수 없는 두 사람인데요.
잘 다녀올게요. 너무 걱정 마세요.
선미야, 우리 아빠 좀 잘 부탁해.
딸 재은이뿐만 아니라 아내 미나 씨까지 이들의 만남을 허락하는 분위기입니다. 창일 씨와 선미 씨의 만남에 대체 무슨 비밀이 있는 걸까요? 그날 오후 지방의 한 펜션, 네 사람이 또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아, 오늘은 네.
음, 그래. 아참, 돈.
마치 통과 의례라도 되는 것처럼 여자에게 삼천만 원을 건네는 두 사람.
김 선생 덕에 죽기 전에 이런 데를 다 와보고 말이야.
그러게 말입니다, 형님.
여기서 삼 박 사 일 정도 지내시면 더 좋아지실 거예요.
아, 그래?
그럼 한 사장님 먼저 모실게요.
나?
네.
어, 그래, 어서 가.
아,
가실까요?
자.
오늘은 둘이서 같이?
네. 백 회장님, 조금만 기다리세요.
그래.
이런.
스페셜이라더니 뭔가 다르긴 다르구나.
이번엔 두 여자와 함께 방으로 들어가는 용태 씨. 이거 괜찮을까요? 그런데 이게 어찌된 일입니까? 건강을 회복해가던 용태 씨가 갑자기 사망을 하고 말았습니다.
용태야, 이대로 가면 어떡하냐? 응? 아이고, 진짜.
아이고, 불쌍한 거.
함께 투병하던 친구가 먼저 세상을 뜨자 남은 두 사람의 충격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갑작스런 용태 씨의 죽음. 그날 펜션에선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일주일 후 창일 씨의 건강 역시 급격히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가족들의 걱정도 이만저만이 아닌데요.
여보, 정신 좀 차리세요. 아우, 당신까지 이러면 어떡해요.
아빠,
용태가 그렇게 가니까 너무 무서워.
아빠, 마음 약해지시면 안 돼요.
재은아, 나 정신 만나게 해줄래?
그러실래요?
다녀오세요.
그날 오후 결국 창일 씨는 선미 씨 일행과 함께 또다시 펜션을 찾았습니다. 대체 여기 왜 또 온 걸까요?
회장님, 안색이 안 좋아지셨어요.
어?
오늘은 저희가 같이 모실게요.
응? 같이?
네, 오늘은요 스페셜 코스로요.
어, 어.
스페셜 코스란 게 대체 무엇이기에 두 여자가 함께 모신다는 겁니까? 아무래도 영 깨름직한데요. 과연 창일 씨는 무사히 펜션을 나갈 수 있을까요? 그런데
어디야? 여기야?
어찌된 일인지 재경 씨가 가족들과 함께 다급히 펜션을 찾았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누구세요? 재은아, 여기 무슨...
누구세요?
아버지!
놀랍게도 고통을 호소하며 누워있는 창일 씨. 게다가 이게 다 뭡니까? 의문의 주사액과 각종 약품들인데요. 대체 창일 씨는 뭘 하고 있었던 걸까요?
아버지! 아버지 괜찮으세요? 네? 빨리 집에 가요.
안 돼. 나 이거 맞아야 살아.
아버지 제발 일어나세요 좀!
뭐 하시는 거예요? 환자한테 왜 이러세요? 아버님 치료 중인 거 안 보여요?
치료? 펜션에서 무슨 치료를 해? 얘들, 이거 무슨 약이야?
줄기세포 치료제예요. 암세포 죽이고 생명 연장시키는 신약이라고요.
신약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얘들, 내가 다 조사하고 왔어!
바로 그때
김선미 최정혜 씨,
누구세요?
경찰입니다. 김선미 최정혜 씨, 당신들을 불법 의료행위 및 사기죄로 체포합니다.
불, 불법이라니요? 선미야, 이게 무슨 소리야?
불법 의료 행위를 했다며 경찰에 연행되는 선미 씨 일행. 대체 이들은 무슨 일을 꾸민 걸까요? 이야기는 사 개월 전으로 돌아갑니다. 위암 말기 판정을 받은 창일 씨는 항암 치료도 포기한 채 실의에 빠져 있었는데요.
많이 힘들어?
아니야. 괜찮아.
나 아빠 없으면 못 살아. <laughs> 아빠 제발 힘내.
그래, 우리 딸.
아버지의 죽음을 조금이라도 늦추고 싶었던 재은 씨는 고교 동창 김선미의 한의원을 찾아가게 됩니다.
선미야,
어, 재은이? 야, 이게 얼마만이야?
잘 지냈어? 어, 반갑다.
그러게.
김선미는 암 환자들 사이에서 소문난 한의사였습니다.
아빠가 말기암 선고를 받고 점점 기력이 쇠하셔.
잘 찾아왔어. 말기암은 충분히 극복 가능해. 줄기세포로 만든 신약이 있는데 최대 십오 년까지 생명 연장이 가능해.
정말? 너만 믿을게. 우리 아빠 꼭 좀 살려줘. 꼭 좀.
한의사 김선미는 말기암도 치료할 수 있는 신약을 개발했다며 한 번에 무려 삼천만 원씩이나 받고 암 환자들에게 약물을 주사했는데요.
회장님, 이 신약으로 말기암은 충분히 극복될 수 있습니다.
어, 너는 자네만 믿어.
김선미가 주사한 약물을 맞고 기운을 회복하자 창일 씨는 점점 김선미에게 의존하게 됩니다. 하지만 아들 재경 씨는 여기에 의문을 품게 되는데요.
아버지, 당장 그만두세요. 그런 약이 어딨어요?
넌 내가 빨리 죽었으면 좋겠지. 유산이나 받을 생각이나 하고.
아버지와 함께 치료를 받던 용태 씨가 갑자기 사망하자 재경 씨는 결국 경찰에 신고해 수사를 의뢰하게 됐던 것입니다.
일당은 줄기세포로 만든 신약 주사를 맞으면 암이 완치될 수 있다고 해왔는데요. 사실 이 신약 주사는 아무런 의학적 근거가 없었고 진통제, 마취제, 비타민 등으로 만든 것이었습니다. 이 성분으로 인해 환자들은 일시적으로 통증이 개선되자 상태가 좋아진 것이라고 믿게 되었고 삼천만 원에서 칠천만 원에 이르는 거액을 들여 치료를 받아왔습니다. 일당은 불법 의료 행위가 적발될까봐 병원에서 지정한 호텔이 있다며 환자들을 호텔에 투숙하게 해 치료를 해왔는데요. 한의사는 과거 불법 시술로 자격을 박탈당한 뒤 재취득한 상태였습니다. 일당은 보건범죄 단속에 관한 특별조치법 위반 혐의로 구속되었습니다.
불법 아니라고요. 아, 이거 좀 놓고 얘기하자니까요.
아유, 서해 가서 얘기해요. 아,
아니 진짜.
믿었던 친구에게 잔혹한 배신을 당한 재원 씨.
아, 진짜 이러고 나, 야, 어떻게 어떻게 다른 자만자한테 이럴 수가 있어! 그동안 니네 아빠 행복하셨다며. 그리고 곧 죽을 사람 그 정도면 된 거 아니야?
뭐라고?
아이 진짜! 아 이러지 말고! 아 이러지 마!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말기암 환자들의 절박한 심정을 돈벌이 수단으로 악용한 김선미 일당. 어떻게 사람의 목숨을 담보로 이토록 극악무도한 일을 저지를 수 있단 말입니까? 나쁜 의도를 품은 사람들의 목적은 결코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사실 잊지 말길 바랍니다.